부회장이잖아 이게.
다음에 와와.
하나야, 이리 와, 앞으로.
이리 앞으로 와봐, 앞으로. 저 앞에서 다.
예, 나오십니까?
어? 아, 참.
밥 못 먹었어. 이거 줄 알았지 뭘.
그래.
나 잘 몰라, 너 나한테 물어봐. 인성아, 너도 왔나? 오리 팀장으로 왔는가? 바쁘지? 이거 앉아, 이거.
오리 팀장.
그래. 예.
아이고, 내가 아이고. 예. 아이고, 시장이.
그 회장님들하고는 좀 포함이 안 되지.
그래, 앞으로 좀 와.
이거 아, 이거 지금 그제 들게 듣겠대. 아, 여기 내려왔대요.
예.
아이고, 술도 안 깨고 이래가지고. 미나리 형님, 미나리 형님 이리 와, 앞으로 가.
와, 미나리 형님이라고 하면 참.
닉네임 아닙니까?
미나리까지 돼 있어.
다 팔았다.
다 말았어요.
못 벌었겠네.
그렇네.
그 회장님들하고는 좀 앞쪽으로 앉으세요. 그 회장님, 앞으로 좀 앉으세요. 앞으로. 예.
다만이 회장인가? 다만이 회장인가? 이런 게 무슨 일이 많다.
인자 근데 말 안 했나?
아, 나 술안 깨.
자제하지 뭐,
밥 먹어, 다 먹었어.
밥을 안 먹어. 그냥 저쪽 앞에 앉으시오.
저는 안 되면 안 되겠네.
앞에 앉으시오, 그냥.
미나리는 앞에 앉는 게 아니라 뒤에 앉아야 되지.
나중에 한, 나중에 세대.
미나리는 앞에 앉는 게 아니라 한게.
앞에 앉으세요. 그거 앉아도
본 토론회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동인 후보님만 오시면 바로 그 후보자 번호 추첨을 하고 좌석 배정을 한 이후에 토론회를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참석하신 분 중에 질의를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별도의 저희들 청중 질의를 서면 질의로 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서면 질의 내용 중에 공통의 내용이 있을 때 그걸 저희들이 좀 선별해서 질문을 하고자 하니 서면 질의 하실 분들은 뒤에 우리 실무자들한테 종이를 받으셔서 이렇게 기록을 하셔서 제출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저거 써 있어.
아, 뭐야, 이거는 왜 예시가 왜 잘 나가는 거죠?
오,
파란 책자에
잘 지냈어?
집까지 만들라고 다 해놨어요.
자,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앞쪽에 지금 자리가 많이 비어 있습니다. 앞에서부터 좀 자리를 채워주셔야 나중에 조금 늦게 오시는 분들이 좀 편하게 앉으실 수 있습니다. 예.
김 앞으로 앉아.
뒤에 들어오시는 대로 방명록 서명을 해주시고 앞쪽에서부터 자리를 좀 채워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김 자, 앞에 앉아요, 앞에 앉아요. 나중에 끝나고 나서 그 회장님도 앞에 앉으라 한 게 나중에 끝나고 나서 이제 후보자들 다 사진도 같이 찍고 그렇게 끼기래. 같이 앞에 앉아요.
앞으로 와요.
어디 가실지 데리고 다니는데 어디 가실지 괜히 데리고 다니냐.
이사 떼고 댕긴데 그래.
예, 몇 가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양동인 후보님께서 도착을 하지 않으셨는데 양동인 후보님 도착하시는 대로, 아, 오셨습니까? 예, 바로 번호 추첨을 하고 좌석 배정을 한 이후에 본 토론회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된 질문 외에 청중 질문을 서면으로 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오늘 손을 들고 이렇게 질문하는 시간은 저희들이 이렇게 뺐고 서면 질의로 받기로 했으니까 질문을 하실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실무자들한테 종이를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질문지를 드립니다. 그걸 미리 작성을 하셔서 중간에라도 제출해 주시면 저희들이 취합을 하겠습니다. 저희 토론회장 주변에 몇 가지 선전물들을 조금 전시를 했습니다. 밖에도 이제 있지만 우리 농업과 농촌 관련된 정책 공약들을 여러 정당에서 제시를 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저희들이 복도에 좀 전시를 했고, 오늘 토론 질문 외에 세 분 후보자에게 서약서를 받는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을 이제 또 양쪽 벽에 이렇게 저희들이 좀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향후 우리 지역의 농업과 농촌 문제에 보다 더 각별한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우리 여기 앉아 계신 농업인들과 함께 약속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한 만큼 모두와 함께 서약하는 그런 서약서 내용들을 좀 저희들이 게시를 했습니다. 자, 세 분 후보자님께서 다 오셨는데요. 예, 시간이 저희들 준비된 시간이 예정된 시간이 다 돼가기 때문에 우리 회장님하고 우리 토론자 세 분 앞으로 좀 나오시고 참석하셔서 세 분 후보님들 좌석 배정, 토론 순서 배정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토론자 세 분도 좀 나와주시고 회장님 앞으로 나오셔서 진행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예, 앉는 자리 순서 물론 서까지 가는데 자리 순서를 갖다가 투표를 뽑아갖고 뽑는 순서 어떻게 하십니까?
예, 우리 투표 순서도 지금 연장자 순으로 할지 기호 순으로 할지 지금 말씀을 예, 기호 순으로 우리 박근범 후보님께서 먼저 하셨고 3번 자리에 배정되셨습니다. 예, 변혜성 후보님이 2번 자리, 그리고 양동인 후보님께서 1번 자리에 배정이 되셨습니다. 그러면 바로 자리에 좀 이렇게 착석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토론회 진행 순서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각 후보별 농업 농촌 문제와 관련한 정견을 5분 이내로 발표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리고 공통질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농업 농촌 문제와 관련된 공통질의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 토론자 세 분께서 질문을 하시고요. 그리고 개별 질문은 우리 후보님들께서 미리 농촌 농업 정책과 공약을 제출하신 게 있습니다. 그 내용을 저희들이 근거로 해서 기관 우리 정책위원회에서 선별을 했습니다. 그 각 후보별 정책 공약에 따른 개별 질문을 세 분께 하나씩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중 질의를 서면으로 받은 청중 질의를 저희들이 선별을 해서 공통으로 나온 의견들을 중심으로 해서 두 개 이내로 질문을 드리는 시간을 가집니다. 후보별로 그 소견 발표는 5분 이내로 하고요. 그리고 질문에 대한 답변 시간은 3분으로 저희들이 규정을 했습니다. 시간에 임박해서 20초 정도 남으면 진행요원이 종을 한 번 칩니다. 그리고 시간이 이제 꽉 찼을 때, 토론 시간, 발표 시간이 꽉 찼을 때는 종을 두 번 칩니다. 종을 두 번 침과 동시에 마이크를 저희들이 차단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미리 이제 후보자님들께서도 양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이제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전에 저희들이 토론 그 질문지를 서면으로 저희들이 이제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꼭 하실 분들은 미리 종이에 좀 써서 우리 진행요원들한테 제출해 주시면 그걸 저희들이 취합을 해서 마지막에 공통의 내용들을 중심으로 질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참석하신 분들 핸드폰 한번 꺼내서 점검을 좀 해주십시오. 진동으로 좀 맞춰주시든지 꺼주시면 더 좋습니다. 예, 오늘 저녁에 내한테 전화 올 일이 없다 해서 가만히 내두는데 꼭 그런 분들이 전화가 오거든요. 중간에 또 핸드폰 소리가 <laughs> 나고 이러면 전체 진행과 관련해서 차질이 있기 때문에 핸드폰 한번 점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후보자님, 그 마이크 볼륨을 지금 똑같이 해놨기 때문에 후보자님들께서 나중에 마이크 쓰실 때 이렇게 조금 소리가 작다 싶으신 분들은 조금 당겨서 하시고 소리가 조금 크게 나오신다 싶을 때는 조금 이렇게 떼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희들이 사전에 그 제출을 했던 여러 가지 질문도 있었고 오늘 후보자님들께는 또 지난 그 한 20여일 정도 동안 농업회의소에서 7개 분과 토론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한 150여 분 정도 이렇게 모여서 7개 분과가 토론을 진행했고 거기에 한 90가지 의견이 제안이 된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질의는 공통질문 3개, 개별 질문 3개밖에 안 되지만 실제로는 90여 가지 이상의 우리 농업인들의 의견이 반영이 된 자료를 오늘 또 이렇게 제출을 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오늘 이 자리에서 세부적으로 토론되지는 않겠지만 향후 우리 거창군의 그 지역을 책임지시는 군수님으로 당선이 되셨을 때 우리 농업인들의 이제 의견들이 이렇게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것들을 참고하시고 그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농업인들과 더 깊은 어떤 그 소통을 하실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는 자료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농민들도 공부를 많이 해야 되지만 우리 후보자님들 또 당선되시고 우리 군수님께서 또 그만큼 더 농업 문제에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십사 해서 저희들이 사실 좀 두꺼운 자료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오늘 국회의원 후보 네 분에게는 국가적 의제와 관련된 농업 농촌 문제를 저희들이 정리를 한 17가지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 이 또한 토론을 통해서 정리된 내용인데 이 내용을 오늘 각 국회의원 후보 사무실에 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한 일주일 정도의 시간을 드리고 저희들이 그 답변서를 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국회 의정활동을 통해서 전체적인 농업 문제, 농촌 문제에 대해서 보다 더 근본적으로 좀 접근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렇게 좀 숙제 아닌 숙제를 좀 드렸습니다. 그때 이제 어떤 답이 올지는 저희들도 이렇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자리가 얼추 이제 정리가 좀 된 것 같습니다. 뒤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좌석이 좀 부족할 수 있는데 그때 의자를 실무자들이 좀 비치를 할 테니까 앉아주시면 좋겠고, 오늘 그 농업회의소에서 주최하는 그 후보 초청 토론회는 방송으로 이렇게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방송 촬영이 됨과 동시에 이게 전 세계적으로 생방송이 되는 시스템을 저희들이 오늘 설치를 했습니다. 예, 이게 전국 방송이 아니고 공식 TV 방송은 아닌데 인터넷으로 저희들이 검색을 하면 이 시간에 현장의 이야기가 전 세계적으로 나가는 유튜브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이렇게 저희들이 볼 수 있도록 하는 링크를 저희들이 오늘 걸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참석하시지 못한 분들도 농업회의소 밴드를 통해서 또는 카카오톡을 통해서 공유가 되시는 분들은 생방송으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도 지금 이 시간에 진행되는 농업회의소 토론회를 <laughs> 보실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거창군 농업회의소 창립 4주년 기념 4.13 거창군수 선거 후보 초청 농업정책 토론회에 참석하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거창군수 선거 후보 초청 농업정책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거창군 농업회의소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김웅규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그럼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단상에 국기를 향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후보자님들께서도 뒤를 돌아서셔서 국기를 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정면 국기에 대하여 경례.
예, 바로 해주십시오. 이하 의뢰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토론회 진행과 관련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진행 방법은 먼저 전체 후보의 공정 토론 및 상호 비방금지 서약서 작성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정책 중심의 토론회가 원만히 진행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최소한의 약속이기 때문에 각 후보들께서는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각 토론자들도 같이 이 서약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서약식이 마치면 각 후보별 농정 분야 정책 및 공약에 대해서 5분간 모두 발언을 하겠습니다. 모두 발언 후 후보별 정책과 공약에 대한 토론자 공통 질의와 개별 질의에 대한 후보자 응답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문과 응답 시간은 3분 이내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을 하실 분들은 질문지를 배부하여 드릴 테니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실무자들이 서면 질문지를 나눠드리겠습니다. 그 질문 중에서 2개 이내로 골라 후보에게 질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3분 이내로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별 정책과 공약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 이후에는 그간 농업회의소에서 각종 토론회, 현장 의견 수렴을 통해 정리된 농정 분야 정책 및 의견에 대해서 각 후보에게 질의하고 이에 대해서 각 후보별로 공식적으로 정책 및 공약으로 수용하실 것에 대한 의견을 묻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서약서를 작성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후보별 마무리 발언을 각각 3분씩 듣고 농정 분야 정책 및 공약에 대한 모든 토론회를 마치고 기념 촬영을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활하고 빠른 진행을 위해서 후보자 간 질의응답, 청중 질의응답의 시간 부분을 삭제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질의를 위해 사전에 각 농민단체별 의견 수렴의 과정이 있었다는 것도 다시 한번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본 토론회를 진행을 하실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창군 농업회의소 김재열 회장님을 본 사회자석으로 모시고 본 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각 후보와 토론자들의 서약서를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약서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4.13 거창군수 후보 초청 농정공약 토론회 공정토론 서약서. 본인은 공직선거법 81조에 의거 상기 토론회에 임하며 특정 후보에 대한 중상이나 비방을 일체하지 않을 것이며 오로지 농업과 농촌 발전을 위한 건전한 정책과 내용으로 참여하겠습니다. 이를 위반한 발언이나 행위 시 사회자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따르겠습니다. 2016년 3월 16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보자 그리고 토론자들이 6분이 이렇게 공의 있게 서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 토론회는 공직선거법 제81조의 규정에 근거를 하여 오는 4월 13일 실시되는 거창군수 보궐선거를 앞두고 방청객 여러분께서 투표하시는 데 있어 각 후보의 농업정책과 공약을 비교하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 마련하였습니다. 뭐 이렇게 뉴스나 언론을 통해서 들으셨겠지만은 아마 이렇게 거창군의 이렇게 군수 후보 보궐선거가 아마 세 번의 이렇게 토론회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방송국에서 하는 토론회가 한 번 있고, 그리고 거창군 지역에서 시민단체에서 하는 토론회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가 있는데 농정 부분에는 과연 누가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2년 전에 또 이렇게 거창군 농업회의소에서 오늘과 같은 자리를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거창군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농업군이고 하기 때문에 농업 중심, 농업 정책 중심으로 해서 오늘 토론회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세 번의 토론 중에 그 첫 번째 토론회 오늘 여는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후보자님들한테 긴장 좀 풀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의견을 나눠주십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토론회는 이렇게 초청된 후보자들은 사전에 협의에 의해 본인의 참석 여부를 물어 승낙한 후보자가 초청됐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참석하신 세 분의 후보자를 좌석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후보자의 좌석은 바른 순서로 사전 추첨으로 정해졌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1번 양동인 후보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두 번째 앉아 계시는 변형선 후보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세 번째 앉아 계신 박근범 후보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토론을 위해 오랫동안 함께 준비하셨고 질의를 해주실 토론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